촉촉함이 오래가는 더마 글라이드. 불편하고 괴롭고 부끄러운 더마 글라이드가 당신의 행복을 위해 왔습니다. 감성젤 사용은 늘 불편하다. 바르자마자 금방 말라버리는 감성젤? 마찰로 인해 쓰라리고 불편하셨던 분, 사용하기 불편하셨죠? 자극적이었던 마찰도 부드럽게 하는 더마 글라이드. 바르자마자 말라버렸던 것과 달리 지속력이 아주 긴 더마 글라이드. 끝내주죠? 더마 글라이드는 쓰리 솔루션 병풀 레시피로 촉촉함이 오래갑니다. 누가 볼까봐 부끄럽고 눈치 보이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더마 글라이드는 화장품 케이스와 동일한 불투명 용기로 디자인되어서 여러분의 사생활을 보호해드립니다. 이제 당당해지세요. 더마 글라이드는 입구가 특별히 제작되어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세게 눌러도 조절되어 나와서 정량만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불편했던 기억은 그만! 촉촉함이 오래가는 더마 글라이드를 이용해주세요. 더마 글라이드는 병풀 추출물이 함유되어서 촉촉함이 오래가고 여러분의 피부가 진정이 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점도 사용감으로 작은 용량으로도 사용 끝날 때까지 아무리 긴 시간도 촉촉하고 부드럽게 해결해보세요. 누가 이기나. 사용 후 물에 말끔히 씻깁니다. 몸에 유해하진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피에이치 오 점 오 약산성 제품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문제없이 민감지수 영 점 영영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하고 무파라벤 실종 기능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몸까지 생각한 제품으로 민감한 피부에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완벽한 더마글라이드를 만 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 촉촉함이 오래가는 더마글라이드와 함께 행복해지세요. 아, 맞다! 유사품 주의하세요.
Thank you very much.